안녕하세요. 가성비 차박러 레옹입니다. 오늘은 차박하는 날입니다. 멀리 안 갔고요. 말 그대로 차박입니다. <laughs> 다이소에서 산 등인데 16mm 파이프에 딱이에요. 형이 사준 스탠리 힙플라스크를 이게 지금 포커스 안 맞는구나. 형이 사준 스탠리 힙플라스크를 사용해봅니다. 보통은 맥주를 즐겨 먹는데 이 힙플라스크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CU에서 가져온 이름 모를 위스키. 이 맛은 좀 연한 것 같았어요. 떨어진 당 충전을 위해 빨리 상을 펴보겠습니다. 이미 브리또를 준비했지만 촬영하면서 먹고 싶은 저는 진정한 유튜브, 죄송합니다. 최대한 빠르고 편하게 제가 만든 테이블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다리 부분을 침상 밑에 뒀는데 이게 침상 때문에 집이 흔들립니다. 그래도 한번 이마에 핏대가 설 정도로 힘을. 이럴 땐 그냥 카메라를 껐다 켜면 됩니다. 다 됐어요. 예쁘네요. 캠핑 유튜버는 화면에 최대한 예쁜 장비를 담아야 합니다. 보는 사람이 갖고 싶게요. 하지만 전 아시다시피 뭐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줌인합니다. 역시 유튜브 촬영은 아직 조금 부끄럽습니다. 시우발 클레이모어 위스키는 뭔가 자본주의의 맛이랄까요? 오크통 향은 덜하고 알코올 맛이 더 느껴집니다. 이 술을 마셨기 때문에 음악이 밝아진 건 아니에요. 그래도 술 세 모금 마셨다고 이 당 충전은 돼서 브리또를 좀 막 급하게 먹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편의점 브리또는 간식을 먹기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곧 마흔 아저씨의 먹방은 아무도 원할 것 같지 않지만 분량은 채워야 하니까요. 오래 먹고 싶으니까 한 입만 크게 베어 먹고 이제 슬슬 시간을 보낼 방법을 찾습니다. 뭐하지? 뭐하긴. 혼자 쉴 때는 역시 드라마를 잘 안 보는 편이었는데 최근 DP부터 시작해서 오징어 게임, 지옥, 다 봤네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비스타즈라는 작품이에요. 춥다. 난로 켜야지.
앉으면 눕고 싶잖아요. 저의 최애 초경량 에어매트를 펴봅니다. 비크니님, 전 게으른 사람인가 봐요. 다이소에서 아직 전동펌프 안 사고 저 13번 부는 에어매트를 알코올솜으로 채웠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컷도 바꾸면 13번 안 채워도 돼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절친이 사준 침낭이에요. 좋아. 아주 자연스럽게 로고 보여주고 있어. 주차장 차박의 결정적 이유입니다. 이 침낭으로 겨울에 자도 되는지, 아니 그건 과해. 차에 다른 방한 대책을 안 하고 자도 되는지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처음 뺄 때도 비슷한 강도로 빡셌어요. 넣을 때는 조금 더 빡셉니다. 제가 접는 요령이 부족했겠죠 아마. 저 침낭 뒷담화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재질은 보통 침낭과 같은 샤샤샥거리는 재질입니다. 부피감이 그렇게 빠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에어매트도 있고 침낭도 펼치니까 진짜 침대 같았어요.
야, 이건 뭐.
그리고 이 침낭을 사면 숙면용품이라면서 주는 세 가지 서비스가 있었거든요. 보시는 에어베개하고 귀마개, 안대였습니다. 근데 귀마개랑 안대는 있으면 제가 숙면을 못 취할 것 같아서 안 가져왔어요. 오늘 이 차 안에는 제 알코올 숨으로 가득 차겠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저는 습득 능력이 좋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보니 이제 레옹이는 원룸이 다 되었습니다. 차박을 하기로 하면서 저는 돈을 많이 들여서 하는 쉬운 거 말고 조금 고생스러워도 내가 만든 것들로 이 공간을 채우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최소한의 갖출 것을 갖춰놓은 지금 편집을 하면서 조금 뿌듯함을 느낍니다. 유튜브를 한다는 건 자존감 올리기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잘만은 했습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야외 온도는 영하 1도였고 내부 온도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저렇게 입고 잤을 때 발이 조금 시려운 걸 빼면 막 오돌오돌 떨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차내 공기가 좀 차갑다는 느낌은 있었고 얼굴은 부었죠. 조금 더 훈훈하게 잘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은 USB로 작동하는 전기 매트를 구해볼까 하고 있어요. 동계 차박을 아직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이 동계 차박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중에 아직 메일 보내지 못하신 분들은 꼭 보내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